이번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일본 정부는 지구와 사람을 위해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며 환경과 인간의 공존을 추구하는 지속 가능성을 계속해서 강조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일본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환경을 생각하기는커녕 심각한 수준으로 파괴하고 있는 지경이라고 합니다. 지난 23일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열린 올림픽 개막식이 끝나자마자 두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모습이 각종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기 시작했습니다. 자원봉사자 및 개막식 관계자들을 위해 제공된 도시락 1만 개 중에 무려 4,000개가 쓰레기통으로 버려졌다는 소식이었죠. 400개도 아닌 4,000개가 버려졌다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올림픽 개막식을 앞두고 조직위는 약 1만 개 정도의 도시락을 미리 주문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무관중 개최가 결정되고 그만큼 자원봉사자나 기타 인력이 급격하게 줄어들다 보니 자연스레 도시락도 절반 가까이 필요 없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미 무관중 개최는 이전에 결정됐었지만 일본 정부가 발주 업체에게 별다른 연락을 취하지 않아 발생한 사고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일본인들 입에서 한국 도시락을 욕할 때가 아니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분노하게 만든 건 단순히 도시락 폐기 때문이 아니라 해당 사건에 대한 일본 정부의 말도 안 되는 변명 때문이었습니다. 일본 언론들과 일본인들의 불만이 이어지자 올림픽 조직위는 도시락이 이렇게 남은 건 갑자기 직원들의 업무량이 늘어나 바빠서 도시락을 먹지 못한 사람들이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말 같지도 않은 변명만 시전했습니다. 가뜩이나 무리한 올림픽 개최로 인해 국민들의 세금은 낭비되고 있고 전염병까지 겹치면서 자국민들의 주머니는 계속해서 가난해지고 있는 와중에 정말 쓸데없이 음식을 쓰레기통에 버리며 돈 낭비를 하고 있으니 일본 국민들 입장에서는 분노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국민들의 여론이 거세지자 조직위는 장소별 적정한 주문량을 다시 조사하고 개선할 것이며 남은 음식은 사료 등으로 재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난 28일 또 한 번 충격적인 일본 정부의 거짓말이 드러나고야 말았고 친환경 올림픽을 추구하겠다는 도쿄올림픽 조직위의 위선적인 모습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개막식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도 각종 대회가 열리는 경기장에 제공되는 도시락들 수천 개가 매일 폐기되고 있는 모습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지난 27일에는 자원봉사자들을 위해 준비된 빵과 도시락 등이 새 상품 그대로 쓰레기통에 버려지는 모습이 그대로 찍혀버렸고 다른 경기장에서도 갓 만든 도시락들이 쓰레기통으로 버려지는 충격적인 상황이 매일 연출되고 있다 합니다. 올림픽 개막식이야 급했으니 그렇다 치고 이미 한번 크게 비난을 받고 정정하기로 약속까지 한 상황에 일본은 똑같은 행동을 그대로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에 마사타카야 올림픽 조직위 대변인은 앞으로 적절한 수량 발주를 통해 납품을 진행하도록 하겠으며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이전과 같은 답변을 내놓을 뿐이었습니다.
지구와 사람을 위해 이번 올림픽을 개최하겠다던 일본 정부는 그렇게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골판지 침대나 폐가전을 이용한 메달 제작 등 나름 노력을 하는가 했지만 뒤에서는 하루에도 수천 개의 새 음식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모습을 보게 되면 역시 일본이라는 나라의 이중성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려오는 처참한 뉴스들을 보고 있으면 일본 국민들도 참 끔찍할 것 같긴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루에도 수천 개의 도시락이 폐기되고 있다는 뉴스를 보고 일본 네티즌들은 얼마나 절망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도시락을 욕하기 전에 쓰레기통에 있는 일본 도시락부터 어떤 식으로든 처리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한국인들이 해당 기사를 보고 얼마나 우리를 한심하게 볼지 벌써부터 화가 치밀어 오르네요. 이건 한국인들이 아니라 전 세계가 우리에게 손가락질해도 할 말이 없는 주제입니다. 일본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부끄럽기는 정말 처음이네요. 직원이 바빠서 먹을 수 없었기 때문에 도시락이 4,000개나 남았다고? 이것은 의도적인 폐기일 뿐이다. 무관중이 되어 자원봉사자가 줄어들면 당연히 미리 발주 업체에게 연락을 해서 수량을 조절하는 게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제일 먼저 할 행동이니까. 그렇게 되면 발주업체의 매출이 감소하기 때문에 일본 정부는 그냥 주문 수량에 손을 대지 않은 거죠. 어차피 자기들 주머니에 돈이 빠져나가진 않기에 서로 윈윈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사를 보도한 담당 기자에 따르면 도시락 폐기는 시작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자원봉사자와 대회 관계자 등 많은 사람들 입에서 내부 고발이 쏟아져 나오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비리와 나쁜 실태가 곧 폭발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일본의 미래는 정말 암담하네요. 다들 정말 4,000개의 도시락이 폐기되었다고 믿는 거야? 지금까지 스가 정권이 한 행동을 생각하면 분명 2배 이상의 도시락이 폐기되었을 거야. 이것마저 축소 발표하고 있는 거지. 분명 지금처럼 힘든 시기에 제대로 된 밥 한 끼 못 먹는 사람들이 많을 건데 그런 사람들이 이 뉴스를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한국은 자국 선수들을 위해 도시락을 배달할 동안 일본은 도시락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있었구나. 저 도시락 중에는 분명 내 세금도 조금은 포함되어 있을 테니 난 당당하게 쓰레기 같은 행동이라고 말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 직원들이 바쁜지 안 바쁜지 어떻게 알고 경기장에 도시락이 들어가자마자 쓰레기통으로 직행하는 거죠. 이건 단순히 환경 문제를 떠나서 그 어떤 경우에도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끔찍한 모습입니다. 일본 정부가 국민들을 얼마나 무시하는지 완전하게 깨달았다. 그들은 자국민이 굶어 죽어도 눈 깜짝 안 하고 자신들의 주머니를 보며 웃음을 보여줄 사람들이다. 손도 대지 않은 도시락을 그대로 폐기할 거라면 저녁에 요리사들에게 제공하는 건 어때? 이렇게만 해도 이 정도로 욕을 먹지는 않을 텐데 말이야.
정부도 조직위원회도 모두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모두 알고 있으면서 어떻게 아무런 행동도 취하지 않은 건가요? 도대체 어디까지 무능함과 이기심을 내비치는 것입니까? 이 문제는 한국과도 연관이 있지 않나요? 한국인들이 자체적으로 도시락을 조달하기로 했고 그렇다 보니 남는 도시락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책임은 한국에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무슨 소리야? 이건 선수들에게 가는 도시락이 아니라 오로지 대회 관계자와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도시락이야. 자원봉사자가 크게 감소됐으니까 도시락 주문도 당연히 감소해야 한다. 주문을 멈출 수 없었다면 다른 대책을 세웠어야 했다. 그리고 이 모든 건 초등학생들도 알 수 있는 내용이지. 개인적인 견해지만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이상한 올림픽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 국민과 전 세계 사람들이 고통받는 가운데 스가 정권은 뒤에서 웃으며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고 있어. 이건 단순히 사과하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국민들이 그토록 반대하던 올림픽을 개최한 건데 세금이 이렇게까지 낭비되고 있다니 도저히 믿기지 않는다. 여러모로 미쳐버린 올림픽이다. 로비와 고위 간직자들의 주머니에 들어간 돈만 잘 사용했다면 일본 국민들은 적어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부유한 생활을 보낼 수 있었을 거야. 이상으로 현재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올림픽 도시락 폐기 뉴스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